변이 확산 우려를 표명했고 지역별 통제 필요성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왜 강하게 여기에 대해서 밀어붙이지 못했습니까? 일관성, 예측 가능성이 담보돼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질 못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한다고 했는데 정부의 방역 책임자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적용됩니까? 십이월 이십구일 대통령께서는 모더나 이천만 명분 삼 분기가 아니라 이 분기에 도입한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천만 명분이 어디 갔습니까? 이 분기 지났는데. 네, 부산 해운대을 김미애 의원입니다. 불행하게도 코로나 대유행을 또다시 겪게 됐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극단적인 통제 속에 국민들은 또다시 고통의 시간을 감내해야 합니다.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보세요. 오월 이십육일 백신 인센티브 발표했고 유월 사일 중대본은 전체 유행 줄어들 전망이다. 근데 유월 이십사일에는 중대본은 델타 변이 통제 가능한데 방대본은 변이 확산 우려, 지역별 통제가 필요하다는 같은 날 모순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칠월 삼일 날 종로에는 어, 팔천여 명의 민노총 조합원들이 대규모 집회를 하고 두 시간여 동안 구호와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번 확산은 정부의 잘못된 진단과 오판, 오락가락 정책이 빚은 결과로 보여지는데 청장님 동의하십니까?
네, 일부 그, 어, 거리두기 개편이나 사회적 그 방역에 대한 완화 메시지가 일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김우주 교수를 비롯한 많은 전문가들이 방역 완화 조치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청장님은 정부 내 최고 전문가라고 많은 국민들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정을 몰랐을 리 없기 때문에 아까 유월 이십사일에 중대본 입장과 달리 변이 확산 우려를 표명했고 지역별 통제 필요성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왜 강하게 여기에 대해서 밀어붙이지 못했습니까?
네, 어, 제 의견이 중대본 의견과 다른 것은 아니고요. 저희가 중대본, 중수본 매일매일 회의하면서 위험도와 대응에 대한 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장기간 지속되면서 어떤 방역에 대한 피로감과 또 어, 일상 회복, 일상과 방역에 대한 조화에 대한 그런 필요성이 제기가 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저희가 몇 달간 준비를 해왔던 그런 면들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국민들은 또다시 여섯 시 이후에는 이 인 이상 모이지도 못하는 그런 통제 속에 놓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 정책은 일관성, 예측 가능성이 담보돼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질 못합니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는 철저히 마스크 착용 잘해야 된다. 야외에서도 꼭 착용하세요라고 당부드렸습니다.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청장께서 중심을 잡지 못한 결과가 국민들이 얼마나 힘듭니까? 특히나 칠월만 기다린 소상공인 자영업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견딜 수 있겠습니까? 정부는 한 번만 수칙을 어겨도 one strike out제 도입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정부의 방역 책임자는 one strike out 적용됩니까? 누가 하나 이에 대해서 책임지십니까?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그 방역 당국 책임자로서 사 차 유행을 통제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송구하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리고 사 단계 지침을 한번 봅시다. 이게 국민들이 수긍할 수 있습니까? 샤워실 사용이 헬스장 금지되고 수영장 가능하고 수영장 마스크도 잘 못 쓰는데 어떻게 바이러스가 헬스장에는 감염 우려가 있고 수영장은 가능하다는 겁니까? 택시 탑승은 안 되고 버스 지하철은 탑승객 제한이 있습니까? 총장님 제한이 있습니까?
어, 현재 제한이 있지는 않고 마스크 착용 등으로
맞죠? 택시 탑승자도 기본적으로 마스크 착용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을 국민들이 신뢰를 하겠습니까? 현장을 전혀 모르고 국민의 고통을 무시한 전형적인 탁상 행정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어, 활동에 대한 비말이 어느 정도 생기는지에 대한 위험성 이런 부분을 근거로 했고 또 협회하고 여러 번의 협의를 거쳐서 만든 수칙입니다.
저는 그거 전혀 와닿지 않습니다. 총장님, 그런 위험성이 어떻게 수영장과 체육관이 다르고 어떻게 택시와 지하철, 버스가 다릅니까?
어,
게다가 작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저는 그 당시 장관에게 모더나 화이자 도입을 촉구했고 그때 오히려 그 제약사들이 계약을 재촉한다고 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대통령께서는 모더나 이천만 명분 삼 분기가 아니라 이 분기에 도입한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분기 유월 말로 지났는데 오만 오천오백만 명만 접종했죠. 이천만 명분이 어디 갔습니까? 이 분기 지났는데. 어제 하루 만에 모더나 접종 예약 신청했는데 스톱됐죠. 어떻게 약속 지킵니까? 아까 총장님께서 계약 시기, 계약, 그다음에 도입 시기에 대해서 분기별, 월별 말씀하실 수 있다고 했는데 주당 계약 차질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표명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모더나 이천만 명분 언제 확실히 대한민국 땅에 옵니까?
어, 현재 그 삼 분기에는 화이자, 모더나, 엠알엔에이 백신이 충분히 공급될 양으로 어, 공급 일정이 분기 물량이 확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월별 주별 일정에 대해서 저희가 상세하게 국민들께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어서 국민들께서 보시기에는 부족하다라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 저희가 상반기에도 계획대로 백신 수급을 해서 접종을 완료했듯이 삼 분기에도 물량의 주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충분한 물량을 확보해서 접종을
대통령께서 작년에 삼 분기를 이 분기로 앞당겼다고 모더나 씨이오와 영상통화한 거 홍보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앞당겨진 물량은 와야죠. 그건 어떻게 담보하십니까?
현재 지금 모더나가 삼 분기 칠월부터 매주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첫 주에는 칠십오만 회분이 들어왔고요. 주간 단위로 주기적으로 물량이 들어와, 들어올 예정이고 그 물량을 기준으로 현재 예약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게 국민들이 삶을 예측 가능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같은 말을 되풀이하시고 그때그때 다르면 어떻게 신뢰합니까?
저희가 삼 분기에는 충분하게 백신을 확보해서 구월 말까지는 일 차 접종을 진행하도록, 어, 하겠다는 계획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월별 백신 공급 일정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공급 일정에 맞춰서
그럼 구월 말까지는 이천만 명분 모더나가 확실히 국내에 도입됩니까?
어, 그 물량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충분한 양이 삼 분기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의원님, 저 복지부 장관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조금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들도 제가 이제 도입 백신 도입 티에프 팀장을 맡고 있는데요. 어, 저희들도 국민들께 이렇게 삼 분기에 월별 이렇게 이런 양이 들어온다라고 이렇게 충분히 말씀드리면 좋겠는데요. 어, 그 제약사들과의 비밀 유지 협약으로 인해서 그걸 저희 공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도입 팀장으로서 어, 지금 아까 청장님 말씀드린 대로 상반기에 천오백만, 저희가 천삼백만 목표했다가 천오백만 명을 접종하듯이 예, 삼 분기에도 구월까지 일 차 접종은 삼천육백만 명 이상으로 충분히 할 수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알겠습니다, 장관님.
어, 저희를 조금 좀, 어, 예, 예.
추가하시는 알겠는데 다른 건 모르겠지만 모더나만큼은 대통령께서 스스로 삼 분기를 이 분기로 도입을 앞당겼다고 하셨기 때문에 국민들은 그것만큼은 신뢰를 했는데 그건 역시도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질문입니다.